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오늘은 <clears throat> 핫산에서 최대의 아파트 단지에서 오늘 동영상을 촬영합니다. 여기는 최대의 아파트 단지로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여기는 22개 동에 대단위 1단지, 2단지 해가지고 천여 가구에 약 2, 3천 명이 사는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제가 7월 1일 날 극동연방대학교에서 기도응답 후 여기 와서 이 아파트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지금 무려 15일을 걸렸습니다. 자, 2층입니다. 아주 러시아는 아파트가 엘리베이터가 없고 주로 걸어서 5층까지 <clears throat> 다녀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철문 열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2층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대개 러시아 아파트는 입구가 좁은데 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 현관이 이렇게 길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미리 예비된 <clears throat> 예배 처소인 줄로 믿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현관을 우선 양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제까지 제가 잠깐 일정을 보여드릴까요? 제가 러시아 극동연방대학교에서 <clears throat> 상 100일 기도를 마치고 하나님이 이 아파트를 가보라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예비된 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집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7월 1일 날 처음 답사를 하고요. 8일 날 계약해서 서류 모든 걸 맞춰서 등기를 했고, 이제 16일 날 정도, 16일 날, 오늘이 16일이 되네요. 그리고 이제 아마 23일에서 이달 안으로 이제 제 이름으로 된 등기가 나옵니다. 이제는 이 집은 그동안에는 제가 6번을 핫산에서 남의 집 임대를 해서 예배를 보고 한국을 가리키다가 쫓겨났습니다. 이제는 저희 집이고 하나님 집이기 때문에 쫓겨날 염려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작은 성전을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 이렇게 복도에서 들어가면은 첫 방이 나옵니다. 이 방이 엄청나게 큽니다. 우리나라 보통 집에 보면은 방 2개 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한 20명 이상, 한 25명, 30명까지 예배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있는 위치 여기에서 강대상 또 강단을 한다면은 양쪽으로 복도까지 퍼져서 한 30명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각 방마다 열쇠를 맞추느라고 또 다 새로 전부 새로 이렇게 열쇠를 새로 작업을 했습니다. 새로 사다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에도 부동산 그 투자가 있어서 주인이 보통 3개, 5개 가지고 있는 집주인도 있었어요. 그걸 나무 세를 줬던 거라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쇠도 전부 새로 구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큰 방에서 이렇게 밖으로 내다보면은 이제 아까는 처음에는 앞에 아파트 옆에 죽였고 여기는 뒷면으로 지금 보이죠? 대단합니다. 새로운 선교지 하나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큰 방에는 현재 제가 이거 주인한테 인수를 받아 돈 주고 인수를 받았습니다. 크로바치라고 침대가 됩니다. 평상시에 소파가 되고 이걸 잡아다니면 침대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잡아다녀 볼까요? 이렇게 되면 침대가 됩니다. 다시 집어넣으면 소파가 되죠. 이거는 1인용 소파 침대고 2인용이 있고요. 큰 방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중간방. 이거는 한국에서 우리가 말하자면 서재 또는 뭐랄까 목양실로 활용할 수 있고 침실로도 할 수 있는 이제 제가 공범의 기도하는 방, 며칠 동안 입주해서 <coughs> 제가 러시아 성경 <coughs> 쓰면서 또 한국어와 같이 비교하면서 통독하면서 지금 이제 기도를 마치는 동안에 보름 동안 모든 게 다 이제 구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문도 전부 새로고요. 방충망도 이렇게 다 새로 했습니다. 모든 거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젠 준비가 오늘로 이것도 크로바치입니다. 크로바치 침대인데 쭉 펴가지고 이렇게 이중 침대가, 2인용 침대가 되죠. 그래서 이제 등기는 늦어도 30일 날 나옵니다. 한 달 걸립니다. 그래서 제 이름으로 된 거 등기 나올 때 다시 방송을 보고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에는 식당방으로 들어갑니다. 식당방에 이렇게 들어가죠. 그 옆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식당방이 되겠고요. 제가 선수 밥을 지금 우선 해서 먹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시설 기구는 완벽하지 않지만 있는 거 쉽게 그대로 인수를 다 했습니다. 그 대신 집 살 때 돈을 좀 더 줬습니다. 중고값을 쳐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문도 전부 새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새로 이렇게 다 해서 열사 열통을 여기 러시아 말 자목이라고 하죠. 자목을 전부 새로 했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베란다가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이 베란다를 이렇게 앞으로 리모델링해서 방을 두 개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 방에서도 나중에 사람이 많이 <laughs> 오면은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게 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이제 다시 끝으로 이쪽에 샤워실이 있고 샤워 욕탕이 있고 화장실 туалет이라고 하죠. туалет이 돼 있고 뜨거운 물이 나올 수 있는 인스턴트 대형 온수기가 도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모든 것이 다 꾸며서 다 완료했습니다. 시설 리모델링 다 했습니다. 나중에 때가 되면 언젠가 도배를 한번 싹 새로 드리지만 우선 있는 대로 사용하기로 하고 이거로 기본 정리는 오늘 다 마쳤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약간 잠깐 신앙 간증을 한다면은 이 집은 제 힘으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이 없습니다. 차 살 돈도 없고 집 살 돈이 없어서 그날 20년간 남의 집을 렌트해서 썼는데 더 이상 활동하기 힘들었는데 제가 100일 기도 이번 중국 폐렴 때문에 격리돼 가지고 극동대학교 기도실에서 100일 기도를 마치고 7월 1일 날 처음으로 여기 와서 이 집을 발견한 거 하나님이 예비해 주셨어요. 이렇게 복도가 넓은 아파트가 별로 없습니다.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비된 하나님 성전, 기도실, 한국어 가르치는 한국어 강의실을 할 수 있게끔 20, 30명은 너끈히 이제 여기서 강의를 할 수 있는 강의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의 약간의 간증을 한다면 저는 장남인데요. 서울 태생이고 제 5형제, 6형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부 우리 형제 중에 3명이 교장 선생, 지금 은퇴한 하나의 동생도 있고 이제 현직 교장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딸도 둘 다 학교 선생이에요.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사업하는 동생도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근데 제가 우리 형제간으로서는 단 한 명도 선교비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전히 오직 하나님께 친척 본토 아버지를 떠나라, 사람을 의지하지 마라, 이런 것을 절실히 하나님께서 체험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기도 중에 한국에서 많은 목사님, 선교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이 <clears throat> 참여해 주셔서 십시일반 보태주시고 여러 가지 선교비, 학비, 극동대학교 4년 5년간 학비도 대주시고 그것을 아껴 써가지고 드디어 이 성전을 하나 마련하게 해주신 것은 온전히 하나님 은혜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전국에, 한국에 서울에서부터 <clears throat> 인천, 수원, 또 남양주, 광주, 대전, 전주, 또 그 다음에 광주, 순천, 김해, 부산, 또 나아가 동해, 또 속초 있는 모든 여러 목사님들께서 교회에서 십시일반 선교비를 보내주신 걸 가지고 드디어 이 집을, 이 성전을 가장 작은 성전, 하나님께서는 가장 작은 것부터 하라는 말씀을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전에는 크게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기어이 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 예수님도 정말로 작은 것부터 시작했듯이 너도 그렇게 하라 하라는 음성을 듣고 이제부터 러시아 하산 진출 20년 만에 최초로 이제 예배당이 이제 완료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감사 인사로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 주님의 은혜입니다. 열심히 주님이 주시는 대로 저는 앞으로 계획이 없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대로만 달려가겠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극동연방대학교 이제 지금 중국 폐렴 때문에 한국에 가도 또 들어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제 더 공부를 하면서 월화수목 금요일 날은 극동연방대 수업을 하고 금토일은 여기 와서 핫산 선교 또 선교와 아울러 한국을 가리키는 그러한 메시지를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주님의 은혜이십니다. 그동안에 기도해 주신 전국에 계신 수백 명, 기도까지 해주시는 수백 명 목사님, 장로님, 또 일반 성도님, 권사님, 또 나아가 여러 선교사님 함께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고 응원해 주심을 진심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감격해서 눈물이 나올 정도예요. 20년 만에 처음으로 내 평생, 제 평생 처음으로 제 이름으로 집이 등기가 나옵니다.
여지껏 임대 생활로 수십 년을 살았지만은 이제 물론 이것도 제 이름으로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러시아법에 자기 이름으로 된 게 있어야 앞으로 영주권에 신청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남의 임대 가지고는 영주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자격을 이제서 26년 만에 주셨습니다. 끈질기게 달려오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포기 않고 여기까지 오고 계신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끝까지 달려서 러시아 선교를 위한 그런 기초 초석이 된 선교센터가 될 수 있도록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핫산 전체를 또 선교를 하고 나아가 러시아 전체를 선교를 하고 또 나아가 세계 선교센터가 될 수 있는 길을 이제 모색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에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양에 계신 임혜재, <laughs> 안양 갈매산 기도원의 임혜재 원장님, 아버님 같이 영적 아버님 같이 모신 제일 처음에 십시일반 건축비를 보내주셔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같이 동역하고 해라 이런 말씀 듣고 끊임없이 벌써 한 4, 5년 동안 그동안에 이렇게 아껴 쓴 것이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서 정말 그 시발을 주신 안양 갈매산 기도원 임혜재 원장님께 아버님 같으신 분으로 제가 모시니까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은사이신 전 한교연 대표회장님 정서영 총장님께도 깊은 감사를 함께 드리며 전국에 계신 지금 끝까지 또 이렇게 같이 전교인이 기도해 주시는 남양주의 성호영 목사님, 또 문정부 목사님, 속초의 또 김학수 선교사님, 또 이제 전국에 곳곳에 계신 인천의 김영호 목사님, 또 나아가 순천의 박만희 목사님, 또 김해 장교 목사님, 대구의 정재률 목사님, 이상남 목사님, 박이태 목사님, 모든 분들 하나하나 안양의 정하재 목사님, 또 기타 여러 목사님도 계시는데 이걸 일일이 다 하자면은 헤아리기가 힘드니까 이것으로 줄이고, 지금 저를 도와주시는 전국교회 목사님, 성도님이 200, 300분이 되십니다. 제가 카톡으로 이렇게 안부 인사를 돌리신 약 260분이 되는데 모든 분들에게 러시아 성도들, 러시아 선생님들까지, 학교 교수님까지 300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같이 힘써 기도해 주셔서 여기까지 온 걸로 믿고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스비다냐. 안녕히 계세요.